뭐야? 여기 왜 이빨 있지? 뭐야? 어? 여기 안에 뭐가 있네? 뭐 좀 봐. 아, 내 모가지 살려! 무슨 일이야? 뭐야? 살려줘! 살려줘! 제발! 나 좀 꺼내줘. 야, 너 힘이 없어. 나 팔이 짧아. 야, 이 야, 아이, 살려줘, 빨리, 빨리. 어, 내가 도와줄게. 흐아, 흐아, 흐아. 나 좀 밀어줘. 알았어. 끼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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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끼야. 어, 드디어 살았네, 진짜. 아니, 이빨 뭐야, 거대한 이빨. 나도 몰라. 아, 개 무서워. 살려줘, 나 좀 살려줘. 나 모가지 아파. 예? 뭔, 예, 예? 이거는 처음이군. 뭐야, 이빨 있네? 어, 치카 어디지? 아가리 벌려. 이빨 좀 닦자. 이빨이 왜 이렇게 썩었어? 이빨 좀 닦자. 뭐야? 가만히 안 있어? 너무 무서워요. 뭐가 무서워? 난 별로 무섭진 않아. 어, 뭐야? 바지가 껴있네? 뭐, 이 손을 해야겠다. 아! 사! 뭐야? 아, 뭐야? 내가 꺼내줄게. 깍! 어, 나 힘 세다. 넌 너무 약해. 아니, 이빨 괴물 아니야? 난 괴물이다. 으악, 으악, 으악. 얌, 얌, 얌. 으아, 살려줘! 야, 야, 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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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얌.